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2월 9일입니다. 예, 조금 전 환경부 블랙리스트 건으로 기소된 환경부 장관 김은경하고 청와대 인사 담당했던 신미숙 씨에 대한 선고를 보고 왔습니다. 이것이 2019년 김태호 수사관의 폭로로 처음으로 문재인 행정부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기소된 건이라 굉장히 관심이 있는 그런 재판이었었죠. 물론 뭐 초기에 제가 몇 번 갔다가 나중에 가지는 않았었어요. 뭐 이런 뭐 정부의 조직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뭐 박 대통령 건하고 다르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아니었기 때문에 들어가진 않았고, 그런데 초기에 들어갔을 때 이 재판 내용이 환경부 산하 기관이 11개가 있어요. 여기에 전 정권에서 임명된 기관장이나 이사들을 내쫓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데 기여한 그런 사람들을 앉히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내쫓고 들이고 하는 그런 내용이었었어요. 이거야말로 엄청난 블랙리스트 건이었었죠. 뭐 박 대통령 때 뭐 말했던 그런 예산 지원 이거 가지고 예산의 우선순위를 좀 해보려고 했던 그런 거하고 너무나 다르게 정말 인기가 있는 사람들 내쫓으려고 했던 엄청난 사건이었었죠. 그래서 환경부 김은경 장관이 물론 밑에 있는 사람들을 시켜서 그 리스트를 작성해서 청와대에 들어가서 어떤 사람을 언제 내쫓고 이거를 다 표시를 해갖고 오면 이 사람들에 대해서 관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쫓는 자리에 이 사람을 넣고 계속 이제 청와대 들락날락 하면서 이 짓을 했는데 2017년 뭐 7월부터 문재인이 들어서자마자 시작한 일이죠. 2017년 7월부터 10월 달까지 이 짓을 해서 사람들 앉히고 그렇게 한 건데, 저는 뭐 초기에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환경부 장관이 무슨 욕심이 있어서 자기가 혼자 이 결정을 했겠어요? 신미숙 청와대에 있는 뭐 인사 담당 행정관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무슨 욕심이 있어서 그 자리에 어떤 사람을 들이고 빼고 하기를 했겠어요? 다 지시를 받아서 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처음에 제가 들어갔을 때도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질 않았었어요. 물론 뭐 제가 들어갔다면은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고 증인들이 나온 거를 봤을지는 모르지만은, 그런데 지금까지 재판 그 뭐 기사나 이런 거 봐도 청와대에 더 이상의 관련된 사람 이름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물론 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또 위계에 또 위력에 의한 업무 방해, 뭐 강요 이런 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보지 않았던 뭐 건별로 사람별로 쭉 이제 그런 판사들이 이런 얘기를 했었고, 여기에 판사들이 정경심을 재판한 판사하고 같은 재판부예요. 뭐 임정엽 판사, 김선희, 권성수 이 세 판사였는데 판사별로 나누어서 자기가 맡은 글을 판결 내용을 좀 읽었어요. 처음에 임정엽 판사가 김은경에 대한 판결 내용을 좀 읽었었고, 그 다음에 권성수 판사가 신미숙에 대한 판결 내용들을 읽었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김선희 여자 판사가 양형에 대한 글을 읽으면서 선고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김은경이는 2년 6개월을 받았고 신미숙 청와대에서 일했던 여자는 1년 6개월 집행유예 3년을 받았어요. 뭐 판사가 하는 얘기가 뭐 이제 절차적인 얘기를 하죠. 여기에 대해서 물론 뭐 재판 중에 같은 내용인데도 어떤 건은 그 내용 자체에서 무죄가 된 부분이 있고, 또 이게 직권남용이 되고 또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 이렇게 되기도 하고 자세하게 불러주기는 했지만은 뭐 자세한 내용을 제가 건별로 다 알 수는 없는 거였었고, 예, 그렇게 하면서 무죄된 부분도 많이 나와서 저는 아, 이것도 오늘 또 이렇게 끝나나 이렇게 좀 걱정을 했죠. 그러면서 한편으로 뭐 임정엽 판사, 김선희 또 권성수 판사 이 재판부에 대해서는 기대도 하고 있었고, 그렇게 이제 선고를 하고 나서 절차적인 문제로 뭐 여기에 대해서 뭐 동의하지 않으면 항소를 할 수 있다. 뭐 7일 안에 항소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무죄된 부분을 이걸 뭐 공지를 할 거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피고인들에 대해서 의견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런 상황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네, 그러고 나서 뭐 여기에 대한 뭐 공지를 누구한테 얘기하겠냐. 그러니까 변호사가 자기한테 얘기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 끝나고 나서 이제 법적 구속 절차를 밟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법정 구속 되는지 안 되는지 요즘에 좀 혼란스럽잖아요. 그래서 기자들도 다 그냥 앉아 있었어요. 근데 마지막에 가서 법적 구속 절차를 밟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법정 구속이 되는 줄을 알았었죠. 그래서 그렇게 마지막으로 얘기하면서 이제 나가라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나고 이제 나왔는데, 저는 이 재판 선고가 굉장히 상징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게 문재인 정부 들어서 처음으로 기소된 행정부 장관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2년 6개월 받은 것도 뭐 좀 2년 6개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좀 억울하죠. 왜냐하면 김기춘 시장 같은 경우도 3년을 받았거든요. 없는 없는 내용을 가지고 그거를 뭐 영화 예술위원들 그 예산을 배정한 것에 대해서 그거를 뭐 서로 간에 이런 서류를 보지 못했다 이렇게 다툼이 있는 거에도 불구하고 김기춘 실장님한테 3년을 때렸어요. 조윤선 장관한테도 아마 2년 뭐 6개월이랑 아마 이렇게 때렸을 거예요. 이런데 이렇게 엄청난 사건인데 이 산하 기관에 사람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재판에서 보여준 그 리스트가 꽤 많았었어요. 그 많은 사람들을 청와대에 몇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들락날락 하면서 사람을 바꿔치려고 했던 이런 엄청난 사건인데 2년 6개월이라뇨. 적은 거죠. 어? 또 거기다가 지금 청와대에서 같이 일했던 여자를 1년 6개월 집행유예를 주다뇨. 말이 안 되는 거죠. 블랙리스트 재판에서 얼마나 가혹하게 했는데요. 검찰이 구형한 게 김기춘 실장님 7년. 그 다음에 조윤선, 김상률, 김종덕, 조윤선, 김상률 6년, 김종덕 장관 5년, 김수영 3년, 신동철 5년, 정관주 행정관 뭐 5년 이렇게 했어요. 어? 거기다가 예, 김기춘 실장님 4년, 아니, 처음에 3년 때리고 나중에 항소심에서 4년을 때린 거네요. 비교 자체가 할 수가 없어요. 이런데 2년 6개월에다가 또 한 사람 청와대에서 실무자를 담당했던 사람인데 1년 6개월 집행유예. 말이 안 되죠. 더구나 너무나 이상한 게 청와대에서 일했던 사람들 이 건이 신민숙에서 끝날 수 있는 게 아닌데 청와대에서 이게 누가 시켰고 누구한테 보고를 했는지 이렇게 안 나왔어요. 오늘 재판에서도 물론 그런 얘기는 하나도 안 나왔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김은경이는 혼자 감옥 가기 억울할 거예요. 신미숙도 마찬가지예요. 1년 6개월 물론 집행유예 받았지만은 억울할 거예요. 항소심에 가서 불어야죠. 네? 이제 뭐 이 재판 올해 항소심하고 내년 선고 내리고 문제는 끝날 거예요. 그때 가서 김은경 장관하고 신미숙 씨는 다 풀어야죠. 누가 이거를 시켰고 어디까지 보고가 됐는지를 신미숙은 알 거예요. 청와대에서 일을 했으니까 풀어야죠. 네, 참 아쉽게도 이 딱 두 사람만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았고, 네, 한 사람은 집행유예, 또 장관은 2년 6개월 형을 받고 감옥소로 갔습니다. 오늘 박 대통령께서 다시 구치소로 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뭐 법정에 있느라고 보지는 못했어요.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는 이런 상황에서 박 대통령을 다시 구치소로 보내요. 구치소로 보낸다고 해도 명절이 지나고 나서 보낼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런 날 보내요. 이것은 박 대통령을 끝까지 괴롭히고 우파들을 괴롭히겠다는 거예요. 박 대통령이 얼마나 무서우면 이 짓을 하겠어요. 이것은 전부 다 저것들이 받을 죄예요. 우리는 가슴이 아프지만은 이럴수록 더 힘을 내서 더 열심히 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상징적으로 오늘 문재인 정부에서 일했던 첫 번째 케이스 2년 6개월 받아서 법정 구속되고 1년 6개월 집행유예 받았지만은 이 정도 받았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줄줄이 문재인 정부에서 일했던 인간들이 들어갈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뭐 어렵겠지만은 이럴수록 우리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싸워야죠. 이렇게 문재인 정부에서 일했던 이런 인간들이 구속되는, 하나둘씩 구속되는 이런 날이 더 많이 있게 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